그 주가 조작 이 시간으로 저를 통해서 매매했으면 무죄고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천십 년도에 저는 이제 대우증권 출신이었는데요. 모르는 사, 많은 사람, 주식 모르는 사람은 좀 착각할 수 있는데 증권회사 직원도 그리고 주식을 아무리 잘해도 김건희 여사 본인 계좌를 일임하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. 불법. 예, 그래서 저도 일임업, 투자 일임업 등록됐고요. 그 당시에도 주식 증권회사 직원 수가 삼천 명인데 일임할 수 있는 저는 저를 포함해서 한 다섯 명밖에 안 됩니다. 그 이 자체가 불법이었고 작전 세력에 의해서 손해를 보든지 간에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. 그 과정 자체가 불법이고 특히 서면 조사를 했다고 하면 이건 굉장히 간단한 문제입니다. 말씀드렸지만 일임이라고 한다면 그 계좌를 맡겼을 때 그 계좌에서 연간 수수료라든지 그리고 그런 성과 보고서가 나오면 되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김건희 여사의 문제 자체가 감옥에 넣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은 불법 행위이기 때문에 그 당시 특히 이 부분은 되게 중요한 것인데요. 그 대통령실에서나 윤석열 대통령실에서도 후보 시절에 얘기했지만 이천십일 년도에 김건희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이사입니다. 이사. 그러면 그때 이천십 년도, 십 년도부터 계속 주식 매매가 일어났다면 우리가 조국 장관 때 민정수석 때 굉장히 문제 삼았던 내부자 정보, 미공개 정보 이용, 이것이 곧 정보 획득의 차별성이기 때문에 이 주가 조작범을 잡아야 되는 것이 민생과 연결되는 것이다. 그래서 이 부분은 한동훈 장관이 저는 이걸 모르면 헛똑똑이고 알면은 굉장히 어떤 나쁜 똑똑이다. 그 장관 입장에서는 분명히 알 겁니다. 이 부분은. 왜냐 이 부분 한동훈 장관 또 론스타 검사 이렇게 시절 때 주식을 다 아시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한동훈 장관께서 이제는 본인이 직접 내가 한번 이걸 살펴보겠다 할 수는 없었겠죠. 당연한 겁니다. 인지상정인데. 그러나 여당과 야당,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수사는 필요하다 그래요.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분이 왜 더 깨끗해야 되고 더 이제 성공을 위해서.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이 여론이나 이런 의혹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그러면 좀 더 정확하게 더 신속하게 수사 한번 지휘해보겠다 이런 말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